일념에서 어, 유위법에서 무위법으로 들어가는 게 있고, 그 무위법에서 무념 무심에서 무위자연으로 드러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어, 득 아역다는 삼맥삼보리. 삼보리가 드러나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수행 방법 중에서 힘이 있어야 되는, 힘이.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정진력이라는 거, 정진은 어떻게 써? 정진은? 이게 맞나 맞나 모르겠는데. 어. 맞나? 정진 이렇게 맞아? 예. 맞으면 이게, 이게 이 정자가 아, 그 정밀할 정자인데 세밀할 순수할, 순수한다는 뜻도 되고 힘, 힘의 원, 원천이라는 뜻도 돼요. 힘의 어떤 세밀한 어떤 반야의 세계에서 힘이 있는 것을 의미한다고. 그, 그 힘을 얻어, 그래서 이제 득력한다 그래, 득력. 힘을 얻어서 나가야 된다 그래. 그래서 초보자들은 뭘 하든지 간에 이 단전호흡을 하면서 어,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 내가 볼 때는. 왜냐하면 단전호흡을 하면은 힘이 생기는 게 하는 게 기본이에요. 마음을 가라앉히는 거 부수적이고, 마음을 가라앉히고 적연하게 뭐 고요하게 또 집중하고 여기까지는 단전호흡이 다 한다고. 근데 거기서 더 하나 붙여서 이 뼛속에 힘을 기르는 거. 그래서 뼈를 바꾼다는 말 옛날에 강의 우리가 했죠. 그래서 뼈의 에너지가 그 뼈에 그 기운이 도려야 된단 말이에요. 뼈에 힘이 안 생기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려면은 단전의 기운을 이용해서 하는 거를 옴마니반마를 하도 그렇고, 어 그래서 그러니까 가업자를 이렇게 딱 하고 앉아있는 건 이건 왜 그래? 이 아랫배 골반하고 이 아랫배 단전의 기운을 순환시키는 가장 중요한 자세 이게 이게. 그래서 옴, 훔을 해도 좋고 하다가 그냥 내가 화두하면 화두, 화두하고, 어, 그냥 옴을 계속 해도 되고, 어, 그냥 앉아서 그냥 집중만 해도 되고, 호흡만 지켜봐도 되고, 옴마니 반마 해도 되고, 아미타불 해도 되고, 어, 어, 그렇단 말이야. 난 게을러서 잘 집에서는 못 하는데 그냥 아미타불을 부르는 게 잘한다. 그냥 누워서 부르는 거하고 앉아서 부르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겠어? 앉아서 부르면은 바로 이 정진이 된단 말이야. 누워서 부르면 정진이 안 돼. 그냥 누워서 그냥 아미타불만 그냥 부르는 하나의 그냥 편하게, <laughs> 편하게 누워가지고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 이건 정진은 아니야. 그.
누워서 막 조, 졸리가 자버려.
<laughs> 아, 졸려서 자면 그것도 몸에는 좋아요. 예, 몸에는 좋은데 잠도 안 오면 그게 이제 더 문제가 되지. 예. 아, 좀 쉬었.